안녕하세요. 차파는쌍아의 이상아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난번 영상에서 예고드렸었던 기아의 올뉴쏘렌토 차량입니다. 올뉴 쏘렌토의 경우 패밀리 에스유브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차량으로 산타페와 함께 국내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 올뉴 쏘렌토 차량 구매를 고민하신다면 비슷한 가격대의 산타페 더 프라임과 어떤 부분이 다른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올뉴 쏘렌토의 경우 이천십사 년에 출시가 되었고요. 산타페 더 프라임은 이천십오 년에 출시된 차량입니다. 이 두 차량의 경우 엔진, 미션, 프레임의 경우 차이가 없고 크게 두 가지의 차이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디자인, 두 번째는 크기입니다. 산타페가 전체적으로 조금 더 날렵한 느낌이고요. 쏘렌토는 더 남성적이고 웅장한 느낌이 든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크기인데요. 크기의 경우 산타페 더 프라임에 비해서 올뉴 쏘렌토가 전체적으로 크기가 더 큰데요. 전장, 전폭, 전구 부분에서 쏘렌토가 더 커서 패밀리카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차량의 크기 부분에서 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전체적으로 이제 광택 작업이 다 끝났고요. 전반적으로 확인했을 때 따로 크게 이상 있는 부분 없이 깔끔했고요. 외관의 경우 기아하면 떠오르는 타이거 노즈 그릴 디자인이고요. 에이치아이디 프로젝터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어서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실내에 한번 타볼 텐데요. 실내에 봤을 때 시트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특별히 이상이나 까짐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었고요. 대시보드도 상태가 관리가 잘 돼 있어서 까짐이 없고, 핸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기아나 현대 차량들이 핸들 많이 까지잖아요. 이 차량은 그래도 양호한 편이에요.
엔진 떨림이라든지 변속했을 때 이제 미션 튕김이라든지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전차주분이 실내도 물론 관리를 잘 해주셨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기본적인 소모품들을 잘 갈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따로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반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엄청 유용하게 많이들 사용하시고요. 이 열에 딱 타면 어, 널찍한 것 같아요. 그 앞전에 소개드렸던 에스유브이들 중에 제일 이 열이 공간이 넓고요. 특별한 옵션은 이 열에는 없지만 열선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이 뒷좌석에 타시는 분들한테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암레스트를 통해서 이렇게 팔을 걸치고 두 명이 같이 타도 어, 놀라울 것 같아요. 트렁크 한번 살펴볼 텐데요. 트렁크의 경우 파워 트렁크여서 편의성 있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안쪽에 공간을 보면 기본 용량이 육백오 리터 정도고요. 그냥 딱 봐도 와, 트렁크 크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 동급 차량인 싼타페 차량보다 트렁크가 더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이상 올뉴쏘렌토 차량 소개 영상이었고요. 이 차량의 가격이 궁금하시다면 차파는쌍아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그럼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